향남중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기술가정 수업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또 즐거운 기술가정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에 대해서 배울 거냐면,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제 등교 개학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등교 개학을 위한 기술가정 오리엔테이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엔테이션 목차는요, 여러분 총 다섯 단계로 나누어, 나뉘어져 있습니다. 첫째, 기술가정이란. 둘째, 기술가정을 맡은 선생님 소개를 할 거고요. 우리가 수업은 어떻게 할지, 수업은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평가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선생님이 준비한 작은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럼 우리 오리엔테이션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먼저 기술가정이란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기술가정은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기술과 가정이 만나서 만들어진 과목입니다. 여러분이 알다시피 기술에는 정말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뭐 자동차, 여러분이 매일 쓰는 핸드폰, 그리고 새롭게 발전하고 있는 로봇 산업 같은 것들도 있고요. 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기술에 대, 대한 내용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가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매일 먹는 음식, 그리고 여러분이 함께하는 가족, 그리고 여러분이 함께 살아가고 있는 가정, 그리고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집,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돈이나 소비, 시간, 이런 자원관리 부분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입고 있는 옷, 이런 부분들이 가, 이런 부분들이 가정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기술 가정에 대해서 열심히 배워보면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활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과목이겠죠? 그럼 이 기술 가정을 가르쳐 주실 선생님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정우 선생님이 계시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보고 있는 선생님이 있습니다. 김정우 선생님은 기술을 담당하고 계셔요. 그리고 선생님은 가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럼 선생님에 대한 소개를 조금 더 자세히 해볼까요? 선생님은 방금 말했다시피 가정을 담당하고 있고요. 이름은 주다희, 그리고 이 학년 육 반 담임 선생님을 맡고 있습니다.
선생님 자리는 본관 이 층에 일 교무실에 있어요. 작년이랑 자리가 같아요. 그래서 혹시 선생님을 만나러 올 친구가 있다면 일 교무실로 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선생님에게는 진실의 방이 있습니다. 여러분, 진실의 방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우리 작년에 진실의 방을 경험해 본 친구도 있고 전혀 모르는 친구도 있을 텐데요. 어, 여러분이 만약에 온라인 클래스 기술가정 수업을 열심히 듣지 않는다면 우리가 등교 개학해서 진실의 방이 무엇인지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경험하는 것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여러분들 수업을 열심히 들어주었으면 합니다. 그럼 기술가정 수업은 어떻게 진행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기술가정 수업은 기술, 김정우 선생님이 담당을 하시고 가정은 선생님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술 한 달 먼저 배우고 가정 한 달 배워서 이렇게 앞반과 뒷반이 서로 교차로 팀 티칭으로 수업을 하게 됩니다. 그럼 가정은 어떻게 수업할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정 수업은요, 여러분 작년에 배웠던 기술가정 일 권 교과서와 새로 받은 기술가정 이 권 교과서를 모두 사용합니다. 기술가정 일 권은요, 청소년의 자원관리 부분을 배울 거예요. 그래서 청소년기의, 청소년의 자원관리에서는 일 단원, 청소년기의 자기관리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자기관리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나요? 그렇죠. 내가 가진 것들, 나 뭐 나의 시간, 내가 가진 자원들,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더 잘 이용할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을 공부하는 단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원은 의복관리와 재활용 단원입니다. 여러분이 이미 온라인 클래스로 여러 번 접해보았겠지만 내가 매일매일 입고 있는 이 옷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내가 이걸 재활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 단원은 청소년기의 소비생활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용돈을 쓰고 있죠? 여러분들이 어떻게 돈을 소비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가정 이 권에서는 가족의 이해 단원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먼저 일 단원, 변화하는 가족과 건강한 가정에 대한 내용인데, 요즘 가족이 많이 변하고 있어요. 가족의 모습도 많이 변하고 그 가족 안에서의 되게 많은 문화들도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알아볼 거고요. 건강한 가정은 어떤 가정인지, 그리고 우리 가족은 지금 건강한지, 그리고 앞으로 내가 꾸리게 될 가정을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단원에서는 다양한 가족 관계에 대한 내용을 배울 거고요. 이거는 단원명 그대로 우리가 가족 안에서 다양한 관계를 맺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단원에서는 가족의 의사소통과 갈등 관리에 대한 내용인데요. 음, 가족의, 우리가 가족 안에서 다양한 의사소통을 하고 있죠. 그리고 그 의사소통이 잘 되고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 거고, 어떻게 하면 의사소통을 잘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만약에 가족 간에 내가 의사소통을 잘하지 못해서 어떤 갈등이 생겼다. 이걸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잘 관리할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단계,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할 기술가정의 평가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기술가정의 평가는 우리가 수행평가로 백 퍼센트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가정은 이렇게, 기술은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 부분은 마스크 만들기, 공익광고 해서 오십 점 만점. 기술에서는 기술의 발달 부분과 관련된 논술문 작성하기 이십 점, 오토마타를 설계하고 또 오토마타를 제작하는 것까지 해서 삼십 점 해서 오십 점 해서 수행평가 백 퍼센트입니다. 수행평가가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우리 지필평가를 보지 않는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고요. 어, 아직까지는 현재까지 평가 계획은 이렇습니다. 하지만 우리 코로나 사태가 계속되고 있는 만큼 평가 계획이 변동될 수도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가정 부분 평가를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가정은 방금 말했다시피 가정 부분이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크 만들기와 우리 공익광고 만들기를 가족의 의사소통과 갈등관리 단원에서 공익광고를 만들 거예요. 마스크 만들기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하자면 우리가 기초 바느질하는 방법을 여러 가지 배울 겁니다. 그걸 잘 연습을 한 다음 우리가 코로나가 무서워하는 이 마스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 만들기는 각각 개별 평가를 할 거고요. 여러분이 바느질을 얼마나 잘 했는지, 그리고 디자인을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에 대한 내용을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익광고 만들기는 여러분이 직접 공익광고를 제작해서 영상으로 만드는 내용이고요. 이거는 모든 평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오늘의 이벤트가 있습니다. 오늘의 이벤트는요, 기술가정으로 사행시를 지어보는 내용입니다. 기술가정, 이렇게 네 글자로 사행시를 지을 건데, 여러분 이 수업이 끝난 다음, 다음 부분에서 우리가 자유토론방, 여러분 글 그동안 우리 수업 들으면서 많이 써봤죠? 자유토론방에 기술가정 이 네 단어로 사행시를 지어주면 되는데요. 어, 선생님이 잘 살펴보고 정말 아, 너무 멋진 사행시다 하는 친구들 선생님이 등교 개학하면 바로 멋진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우리 오늘 오리엔테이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날 텐데요. 궁금한 점이나 수업에 관련된 질문이 있는 친구들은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 질문 및 답변에 게시글을 써주시면 선생님이 항상 보고 꼼꼼하게 보고 여러분들에게 친절하게 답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만나요.